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상당히 늦은 시각에 마지막 소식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계시는 사항들도 있고 중요하게 드릴 말씀도 있지만 그건 내일 아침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 일단 지금은 팬들 사이에서 아주 나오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더불어 뽕뉴스가 또 놀라운 영웅님의 이 방송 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바로 영웅님의 콘서트, 많은 분들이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제 대구 콘서트와 서울 콘서트밖에 남지 않은 현재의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중요한 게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영웅님의 콘서트, 많은 분들이 대구 콘서트를 이제 앞두고 벌써 설레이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올라왔습니다. 대구 콘서트 티켓 아직 안 온 사람 있어? 라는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아직도 안 오는데 어떡하지? 왜냐면 당장 다음 주가 대구 콘서트인데 아직 티켓이 안 왔다 라고 불안해하시는 팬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팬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다려봐. 인천 콘서트 보니까 일주일 전에 받은 사람도 있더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봐. 나도 아직 안 왔어. 나는 등기번호가 막 떴어. 중코는 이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 있으면 중간날 콘서트를 예매하신 분들인 것 같고요. 막코는 마지막 콘서트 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티켓은 정말 웬만해선 뭐 간혹 택배사가 분실했다라는 정말 듣기 싫은 이야기도 있지만 그건 정말 100건에 한 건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이야기 같고, 대부분은 정확하게 온다. 그리고 그것이 콘서트 가기 전에는 도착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다른 팬분들의 증언도 그렇지만 왜 뽕뉴스가 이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바로 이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게 뭐냐면 저희 엄마가 이제 며칠 전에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이게 저희 가족 단톡방인데 프로필 사진들은 가렸어요. 저희 엄마 손이고 제 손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이 대구 콘서트 티켓을 이렇게 보내주면서 엄마가 야호라고 <laughs> 신난 이모티콘을 보여주며 제 여동생이 이제 콘서트 티켓? 이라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오오 맞다 라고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요즘에는 콘서트 티켓도 이렇게 카드로 예쁘게 온다 라며 신기해 하셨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 콘서트 티켓은 포토카드처럼 영구 소장할 수 있다. 저도 이걸 가지고 있는데 야, 이 콘서트 티켓 나중에 10년, 20년 지나면 얼마나 기억 속에 남겠습니까? 10년, 20년 지나면요, 그때는 뭐 그냥 지문 인식하고 들어가는 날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인데, 뭐 어찌됐건 저희 어머니도 이 콘서트 티켓, 대구 콘서트 티켓 잘 받았습니다. 늦게 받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희 수호천사님들 중에서도 혹시나 계신다면 너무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이 사진을 좀 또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이 사진도 저희 엄마가 이제 깨알하면서 신나서 보내주신 사진인데, 이게 뭐냐면 제가 어머니에게 동생을 통해서 보낸 우리 영님의 굿즈와 우리 아싸백골님이 전달해주신 사진, 저에게 주신 선물 사진, 저희 어머니가 듣고서 잽싸게 나 보내주면 안 되냐 라고 해서 제가 어머니에게 큰 버전, 작은 버전 사진 다 드렸다라는 거. 나머지 한 개는 또 주변에 계신 친하게 지내는 또 최근 입덕하신 영신님에게 전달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보냈다라는 거, 혹시 아싸백걸님이 제 영상 <laughs> 보시면 섭섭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사놨던 공식 굿즈 티셔츠랑 모자, 스카프, 방석까지 제가 모조리 다 보내드렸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요거 풀로 장착하고 콘서트 갈 거다라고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런 말씀 드렸죠. 영웅님이 콘서트 현장에서 중전 마마님들이 많이 오셨구려 라고 이야기를 해서 팬들 사이에서 대구 콘서트 때 중전 마마처럼 한복 입고 가면 영님이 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언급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그러면 저희 어머니도 한복을 입혀서 보내볼까요? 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또 찬성을 해주셨습니다. 어머니에게 아직 말씀드리진 않았는데 한번 기회를 보다가 전달을 드려볼까 싶기도 하고, 어찌됐건 이렇게 공식 굿즈 티까지 입고 막상 대구 콘서트 날짜가 다가오니까 영님에 대한 팬심이 다시 거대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좀 오픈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엄마가 바쁘시기도 했고 뭐 사실 대부분은 아니지만 몇몇 분들 계실 거예요. 생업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이 덕질 문화하고 조금 멀어지는 순간이 오거든요. 뭐 생활적으로 힘들다거나 또는 너무 일이 바쁘다거나 하다 보면 이 영님에 대한 애정이 식는다라기보단 다른 일 때문에 살짝 잊혀지게 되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어머니도 최근에 일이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영님의 정규 앨범이 발매되기 전까지는 살짝 놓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안 된다. 영님이 활동을 쉴 때일수록 더 노래 듣고 스밍해야 된다 라면서 정규 앨범 발매되자마자 제가 영님의 CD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다시 그 CD를 매일 이제 출퇴근하시면서 들으시면서 다시 영님에 대한 덕질, 이 마음이 엄청나게 커지셨고, 제가 이제 고향 콘서트 갔다 온 이후부터 나는 언제 해주냐라고 해서 제가 몰래 대구 콘서트 티켓팅을 하여 전달을 드렸는데, 요번 인천 콘서트 이야기 제가 후기 영상, 후담 내용 많이 영상으로 올려드렸잖아요. 그걸 보신 어머님이 아, 너무 가보고 싶다. 유튜브에 올라온 실황 영상 보니까 나도 빨리 저기 합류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여느 팬분들 못지않게 이렇게 공식 굿즈 티 처음에 보내드린다고 했을 때는 아유, 그거 입고 가면 조금 민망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거기 가면 다 하늘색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보내줘 라고 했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는 너무 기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모습을 요번 대구 콘서트 때 제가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얘기가 조금 길어졌지만 이렇게 영웅님에 대한 이런 콘서트 입덕 또는 기존 라이트한 팬분들도 다시금 돌아오게 만드는, 그러니까 가수에게 얼마나 이 콘서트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많은 연예인들이 예능 방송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하는데요. 글쎄요, 가수라고 한다면 본업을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본업을 잘했을 때 잠시 떠나갔건 생업 때문에 바빠서 잊었건 또는 평소에 관심이 없었던 일반인이건 콘서트를 통하여 돌아오고 입덕하고 다시 애심이 커지는 그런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하고 연기자는 연기를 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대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가운데에 참 놀라운 글이 올라왔어요. 이번 MMA 앨범상 임영웅이 받을 가능성이 있냐? MMA가 뭐냐면 바로 영웅님이 예전에 나갔던 이 멜론뮤직 어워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멜론뮤직 어워즈 때 어땠죠? 작년에 영웅님 상을 휩쓸었죠? 네, 영웅님이 앨범이 발매도 되지 않았는데 상을 휩쓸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영웅님이 정규 앨범이 발매되고 나면 지금 이 멜론뮤직 어워즈는 말할 것도 없고 다른 수많은 시상식조차 우리 히어로가 다관왕을 수상하는 놀라운 광경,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의 광경을 모두 보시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일반인들 사이에서 올해 연말에 있을 멜론뮤직 어워즈 MMA 앨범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어제도 최초로 전달해드렸죠. 영웅님에 대한 이런 각종 시상식, 그리고 마마, 바로 엠넷뮤직 어워즈에 대한 설명도 드렸는데 이제는 MMA 멜론뮤직 어워즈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일반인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자, 보니까 지금 임영웅 수록곡들까지 멜론 일간 계속 듣고 있다. 투표도 높다. 100% 받을 것 같아. 타 가수의 수록곡이 생각보다 빨리 차트에서 빠져나갔기 때문이다. 다양한 예측이 되고 있는데 뭐가 됐건 간에 영웅님이 이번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앨범상, 그러니까 음원상이라던가 트롯상이라던가 이런 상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정규 앨범에 따른 앨범상을 받느냐 안 받느냐. 사실 각종 시상식에서 최고의 영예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앨범상입니다. 가수들에게 이 앨범 발매라는 거는 음원 발매하고는 그 차원이 다르고요. 판매량도 차원이 다르고 그 기록으로 남는 의미조차도 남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앨범상을 받게 됐을 때가 바로 각종 시상식에서 최고의 앨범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영님이 이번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이 앨범상을 받을 수 있냐 없냐 이 부분에 놓고 일반인들조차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거의 확신할 것 같습니다. 솔로 가수 중에서도 초동 판매량을 신기록을 세웠는데 이런 가수가 안 받으면 누가 받겠습니까? 더불어서 방탄소년단과 직접 앨범 경쟁, 순위 경쟁, 차트 경쟁을 해서 이기는 것이 바로 영웅시대와 우리 히어로이기 때문에 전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 상당히 놀랍죠. 바로 KBS에 영님에 등장했다. 무슨 얘기냐? 결혼 축하 얘기에 박해미님이 영님 얘기를 함. 무슨 말일까? 바로 KBS 2 채널의 예능 프로그램에 박해미님이 나왔는데 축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나만 믿어요가 특별한 곡이라며 틀어줬다. 불후의 명곡에서 이제 나만 믿어요 듀엣했던 것도 자료 화면으로 나왔다. 자, 제가 찾아보니 박해미님이 바로 오늘 같이 삽시다라는 박원숙님의 예능 프로그램에 이렇게 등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이 삽시다에 나왔던 이 박원숙님 말고도 박해미님이 여러 이야기를 하다가 아마 결혼 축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박해미님이 예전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렇게 뮤지컬 여제로 등장을 하기도 했고, 이때 영님이 이 데스노트의 노래를 부르며 많은 이 뮤지컬 여제님들을 깜짝 놀라기도 했었죠. 그리고 특히나 이 박해미님은 예전 불후의 명곡에서 아드님과 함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열창하면서 정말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고 또 이날 우승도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사례이기도 하죠. 특히나 이 영상이 자료 화면으로도 나왔고 또 예전에 이 강호동의 밥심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박해미님이 폭풍 오열을 했었죠. 왜냐면 이 함께 불후의 명곡에서 노래를 불렀던 아드님이 몰래카메라를 했죠. 깜짝 등장하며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면서 등장을 해서 이 박해미님이 또 굉장히 감동의 폭풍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요번 오늘 같이 삽시다 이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을 해도 영웅님의 이 이제 나만 믿어요가 정말 특별한 곡이다 라면서 강력하게 어필했던 게 아닐까. 자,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 영웅님의 노래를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반증인 거죠. 이렇게 영웅님의 노래를 타방송에서 아드님과 불렀던 박해미님, 또 그 아드님이 박해미님에게 몰래 이렇게 감동을 주기 위해 깜짝 이벤트로 노래를 불렀고 어머님인 박해미님이 님이 오해를 했던 그런 상황들을 보면 이 영웅님이 위로를 드리기 위해서 노래한다라는 그 취지와 가장 제대로 들어맞는 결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내일 아침에는 상당히 중요한 소식을 미리 예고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되는 깜짝 소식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까지 함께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